안녕하세요, 소실장입니다. 오늘은 라이프캐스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옆에 들고 있죠. 라이프캐스팅을 통해서 나중에 결과적으로 나오는 결과물이에요. 살아있는 거를 본뜬다예요. 특수분장을 할 때는 배우, 모델이라든지 필요 인물의 얼굴, 손, 발 모든 것들을 떠요. 라이프캐스팅을 알려드리는 첫 번째이다 보니 제일 노멀하고 쉽게 근접할 수 있는 재료는 alginate 그리고 석고붕대를 사용합니다. 특수분장을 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이 라이프 캐스팅은 필수입니다. lifecasting 하는 과정 같이 보러 가보시죠. 자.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모델의 긴장을 풀어주고 lifecasting 중 주의사항이나 간단한 작업 과정을 설명해 줍니다. 모델의 머리가 뜯겨나가지 않도록 한 올 한 올 잘 정리해 주시고 소중한 털을 지켜드리기 위해 스틱 왁스를 발라줍니다. 바세린도 붓을 이용해 발라주세요. 속눈썹에 발라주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. 이제 alginate를 사용할 건데 사용하기 전 찬물에 손을 담궈 온도를 낮춰주셔야 작업 시간을 늘릴 수 있어요. 준비됐으면 shake it shake it! Alginate를 사정없이 발라주세요. 구석구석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코 부분은 남겨둬서 모델이 숨 쉴 수 있게 해줍니다. 흐르는 alginate는 꾸준히 쓸어 올려주세요. 이제 콧구멍 주변을 할 건데 절대로 막으시면 안되고 중간중간 모델분의 상태도 물어보면서 세심하게 작업해주세요. Alginate 한 통 더! 올려치기! 한 번 더!
뭐지?
Alginate가 굳어갈 때쯤 울퉁불퉁한 부분을 매끄럽게 다듬어 주세요. 괜찮아요? 많이 놀랐죠? 다음은 석고붕대를 붙일 차례입니다. 잘 얹어주시고 문질문질 해주세요. 코 부분이 작업하면서 가장 눌리기 쉬운 부분이라 튼튼하게 보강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. 콧구멍 잘 뚫렸나 확인도 하고 전체적으로 잘 다듬어 주시는데 이 석고붕대 끝쪽은 둥그렇게 잘 말아주셔야 돼요. 석고붕대까지 완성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Alginate를 떼어내실 때는 양쪽 끝부분에 손가락을 넣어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조금 수그린 후 석고와 alginate를 꽉 잡으시고 모델분께 천천히 일어나라고 해주세요. 짜라란! 안전하게 라이프캐스팅 끝! 이 아니라 콧구멍을 유토로 막고 mold에 석고를 부어줍니다. 석고를 조금만 부어서 붓으로 꼼꼼히 발라주셔야 skin이 잘 나옵니다. 석고가 굳는 타이밍에 맞춰 일정한 두께로 쌓아주시면 라이프캐스팅 진짜 끝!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땡쏘!